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호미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요, 검단을 대표할 랜드마크 검단 신도시 롯데캐슬 넥스티엘 현장인데요. 저희 그럼 모델하우스 백십구 타입 함께 보실게요.
네.
자, 현관으로 들어오시면요, 어, 굉장히 공간이 넉넉합니다. 바닥은 그레이톤의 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측면에 보시면은 키 큰 장, 세 칸짜리 신발장이 넉넉하게 되어 있어요.
음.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짠! 어, 공간이 넉넉하고요.
음.
우산걸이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롯데는 이렇게 소화기 별도로 놓을 수 있는 요게 마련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또 측면에 보시면 전면 거울이 있는데요. 이 거울 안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네. 야.
보실게요. 우와, 공간이 굉장히 잘 나왔죠.
오.
이곳에서 뭐 골프용품, 스포츠용품 수납 넉넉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음.
여기 보시면은 슬라이딩 중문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음.
비상방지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불투명하게 돼 있고, 사실은 투명한 것보다는 불투명한 게 우리 아이들 갑자기 들어와서 막 뛰어서 들어가는 경우 있거든요.
그쵸?
머리 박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네, 이렇게 불투명으로 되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 정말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보시면은 스마트 생활 정보기가 있어요.
음. 네.
주차 위치도 확인할 수 있으시고 일괄 소등까지 바로 가능합니다.
음. 오.
네.
좋네요. <laughs>
저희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파이브 베이 구조예요.
음.
그래서 이제 하나씩 보여드리면은 작은 방 일 번, 그리고 작은 방 이 번, 그리고 복도를 지나서 거실, 그리고 안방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네. 네. 음. 네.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이제 거실 주방이랑 그리고 부부, 아, 공용 욕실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어.
그럼 저희 작은 방 일 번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어, 작은 방 일 번인데 굉장히 공간이 넉넉해요.
어, 사이즈 괜찮아요.
네, 그리고 환기창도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음. 어, 그렇네요. 창이 크네요.
네, 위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음. 음.
전체적으로 좀 그레이 톤의 모던한 느낌입니다.
네. 네.
벽지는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했습니다.
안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지금 부- 음.
여기 붙박이장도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유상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네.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공간 굉장히 잘 나왔죠?
공간 자체는 되게 넓어 보여요.
네, 맞습니다.
음.
역시나 일괄소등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음.
그럼 옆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작은 방 이 번입니다. 공간 굉장히 잘 나왔죠?
오, 여기도 넓네요.
네, 넓죠.
네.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큰 환기창이 되어 있고요.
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음. 기본으로 제공되는 거라면서요.
맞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알파룸이 또 플러스가 되어 있어요.
음. 오.
알파룸 공간 보실게요.
네.
굉장히 아늑한 느낌인데요.
네.
이렇게 아이 놀이방이나 취미방으로 공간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여기에도 따로 이렇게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요.
그렇네요.
네.
근데 이 알파룸 뒤에 공간은 그러면 버리는 공간이 되는 거예요?
아니요. 여기 뒤에 공간이 팬트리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 팬트리 공간을 쓰셔도 되고 아니면 팬트리 안 하시고 이 알파룸을 더 넓게 쓰셔도 가능합니다.
어. 네. 네.
네, 너무 좋죠.
아, 그렇게 되는 거군요. 어, 맞아. 방에는 또 이거 있다면서요?
아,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트워크 스위치, 음성인식 시스템이 있어요.
네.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엘리야, 불 꺼. 아, 저쪽이 꺼졌네요.
어, 저, 저기가 꺼졌네요.
네.
네.
한번 다시 해볼게요.
불 한번 켜 한번 해주시면, 네.
네. 엘리야, 불 켜.
음.
네. 보이셨나요?
아까는 분명 여기가 꺼졌었는데, 네.
그쵸? 이게 다르네요.
네, 아무튼 뭐 여기 이 방이 다 꺼지는 거잖아요.
이게, 어, 그쵸.
그쵸? 네.
맞습니다.
음, 이런 또 기능도 갖추고 있네요.
네.
음.
자, 이제 복도를 지나서 오시면은 복도도 굉장히 길죠?
네. 음. 롯데캐슬은 이 시트 판넬, 이게 이제 일반 벽지가 아니라 이렇게 좀 판넬로 돼 있어서 아이들 뭐 낙서했을 때 이런 것들은 이제 비교적 조금 이제 벽지보다는 쉽게 지워지거든요.
네.
그리고 좀 깔끔하기도 하고 때도 좀 덜 타기도 하고 그 점이 좀 모던하니 좀 멋스러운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굉장히 포인트가 되고요.
음.
자, 첫 번째 욕실 보실게요. 욕실도 매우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네.
그레이톤의 타일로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전면 거울, 슬라이딩 수납장 넉넉하게 있고요. 반다리형 세면대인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선반 이렇게 예, 욕실 용품을 올려놓을 수 있도록 또 나왔습니다.
음. 아, 좋다. 네. 네.
그리고 욕조도 포함되어 있고요.
음. 네.
샤워, 샤워, 샤워기랑 샤워 선, 선반, 그리고 양변기까지, 그리고 젠다이 선반까지 수납이 넉넉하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자, 다음은 어, 이쪽에 보시면 장식장이 또 이렇게 있어요.
어, 그렇네요.
너무 예쁘죠?
네.
위에 보시면 상부장, 하부장 수납도 공간이 넉넉하고요.
네. 음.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장식장이나 아니면은 홈바식으로 꾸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실게요. 이쪽에 보시면 또 공간이 있습니다.
어, 진짜 홈바를 만들어 놓으라고 이렇게 세팅을 해놨네요.
<gasps> 와,
어.
그쵸?
자, 이제 복도 지나서 오시다 보면은 또 측면에 이쪽이 바로
음. 음. 아, 알파, 저기 알파룸 뒷공간이구나, 여기가.
맞습니다.
네.
팬트리 공간인데 한번 보실게요.
네.
헉, 우와, 훨씬 넓죠?
그렇네요.
어, 현관에 있던 창고보다 훨씬 공간이 잘 나왔어요.
어, 네. 네. 이제 어떤 분들은 현관 창고가 이렇게 많이 팬트리가 두 개나 필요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제 이 공간까지 그냥 알파룸 공간으로 확장시켜서 쓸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너무 좋죠.
어, 네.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알파룸 공간 별도로 나누지 않고 이렇게 통으로 해가지고 침실 이 번으로, 작은 방 이 번으로 그냥 쓸 수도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세 가지 다 선택할 수 있어요.
어허.
자, 이제 들어오시면은 거실입니다.
음.
우와, 여러분 엄청 넓고 좋지 않나요?
맞습니다. 음.
일단 저는 마음에 드는 게 여기 인테리어가 좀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의 컬러를 사용해가지고 전 너무 예쁘고 고급스러워서 좋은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음.
천장 보시면은 우물 천장을 또 시공해가지고 더 개방감이 느껴지고요.
네.
아트월 보시면은 너무 고급스러워요.
음.
네.
유광 세라믹 타일을 이제 유럽산으로 썼다고 하더라고요. 음.
고급스러운 자재를 썼다는 게 느껴지는 아트 월이고요. 자, 천장에 보시면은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 이 통창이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네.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넓은 느낌이 납니다.
맞아요. 음.
그쵸? 바닥은 강마루가 아닌 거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무리했습니다.
음. 네. 네.
공간이 넉넉하죠?
음.
다음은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형태의 주방인데요.
<clears throat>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으니까 더 넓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주방 구조는 디귿자형 구조이기 때문에 주부님들 요리하실 때 동선 사용하기 너무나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 식탁 같은 경우는 포함되어 있지 않는데요.
음. 네.
여기에 식탁, 이렇게 육 인용 식탁을 넣어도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 좋습니다.
음. 맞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아, 여기가 이제 세탁기 건조기를 넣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공간이 나왔습니다.
음. 네. 네. 지금 이제 워시타워가 들어가져 있는데 이제는 이 단짜리 말고 한 단에 세탁 건조가 다 되는 게 나왔어요. 삼성, 엘지 둘 다.
아, 네.
그래서 그거 하나 넣으시고 위쪽 공간에다가는 선반을 그냥 따로 설치를 하셔가지고 좀 공간 활용을 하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네요.
음. <laughs> 네, 팁이었습니다.
음. 네.
자, 또 측면에 보시면은 비스포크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요.
음. 네.
어, 공간도 잘 나와서 삼 단, 삼 단 냉장고가 충분히 다 들어갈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주방이 저는 또 마음에 들어요. 굉장히 이제 고급스러운 자재를 또 세라, 그 엔지니어드 스톤, 네, 상판을 사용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음. 그쵸. 음.
상부장도 보시면은 상부장 공간 넉넉하고요.
네.
하부장도 헉, 공간이 잘 나왔네요.
음.
자, 여기 보시면은 또 삼 구 인덕션, 그리고 렌지 후드까지 있고요.
네.
여기 오븐까지 무상으로 제공되는 사항입니다.
음. 그 앞에 있는 요 후드, 인덕션, 오븐은 이제 무상으로 제공이 되는 거고, 식기세척기랑 그리고 이제 비스포크나 오브젠 이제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유상으로 이제 선택이 가능하다라는 말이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우리 넓은 거실을 지나서 안방을 한번 보실게요.
네. 음.
짜자잔! 와, 안방 어떤가요, 여러분?
음. 공간 괜찮은데요? 음.
괜찮죠?
네.
어, 개방감이 느껴집니다. 따뜻하고 이런 인테리어가 너무 마음에 들고요.
음.
음. 여기 또 큰 창, 환기창이 있고요.
약간 뭔가 양창형 느낌으로 있네요.
<laughs> 그쵸?
어.
전체적으로 약간 컬러감 베이지 톤인데 전 이 베이지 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네.
어.
또 천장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파우더 룸.
네.
파우더 룸 공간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음. 하나 좀 신경 썼다고 느껴지는 게, 보통 이 화장대까지 이제 엔지니어드 스톤을 쓰지는 않거든요.
네.
근데 여기도 이제 엔지니어드 스톤을 적용을 해놨더라고요.
그쵸.
음.
굉장히 고급스러운 자재를 사용했고요. 아, 여기 공간도 보시면 아, 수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깊네.
엄청 널널합니다. 어, 깊고, 와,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그렇네요. 음.
또 전면 거울이 있는 수납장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음. 네.
자, 제 뒤에 보시면 여기가 드레스룸이에요.
네.
드레스룸 한번 보실게요. 짜잔! 드레스룸도 이렇게 시스템 선반까지 포함되어서 잘 나왔습니다.
음. 네.
자, 다음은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 자, 보시면은 이제 욕조 대신에 샤워 부스가 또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독립된 공간으로 편리하게 샤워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젠다의 선반, 그리고 거울 있는 슬라이딩 수납장, 그리고 양변기, 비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까지 잘 공간이 나왔습니다.
저희 저걸 안 보여주셨어요.
어떤 거요?
여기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다용도실, 두 번째 다용도실이거든요.
네.
어, 여기는 굉장히 공간이 넉넉하게 잘 나왔네요.
네. 음.
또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넓은 느낌이 나는데요.
네.
위에 천장에 보시면은 빨래 건조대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맞습니다. 음. 그쵸. 네.
여기도 청소, 청소하기 좋은 수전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청소요? 네. 네.
자, 또 안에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대피 공간으로 이렇게 공간이 나와서 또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파이브 베이 구조라 그런지 어, 저는 삼십 평대보다 좀 더 넓은 느낌이 났어요.
음.
네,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떠셨나요?
어허, 네.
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넥스티엘 현장 어떠셨나요? 이곳은요, 인천 일 호선 백일역과 지하로 바로 연결되어 있는 초초초 역세권의 프리미엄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